네, 저는 이번 강감찬 축제의 전승식과 퍼레이드의 예술 감독을 맡은 지우영이라고 합니다. 네, 모든 축제에서 가장 꽃이 퍼레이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왜냐하면 또 이 퍼레이드에는 모든 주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이고 또 연합해서 그 축제를 흥을 돋울 수 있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축제의 꽃이 퍼레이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네, 강감찬 축제에서 퍼레이드 때 우리 주민들이 함께 참여를 하면서 이 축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또 강감찬 축제가 관악구를 대표도 하지만 나아가서 또 한국을 대표하고 더 나아가서 또 세계의 브랜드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. 강감찬 장군에 대해서 사실 이렇게 뭐 영화나 드라마나 뮤지컬로 제작된 게 아직 없어서 이게 시작이 돼서 강감찬 장군에 대한 업적이나 귀주대첩이나 이런 게 더 조명받아서 우리 역사에 이렇게 큰 인물이 있었다는 게 드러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